정우.
이거하고 제가 이거하고 똑같아?
아, 이게 뭐가 틀려요? 야!
아니,
이렇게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골킥, 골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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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이거하고
볼 온다, 진서야. 오케이, 나가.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야, 길게 나와야 돼. 돌아.
이렇게 돌렸는데 야, 동영상 찍어서 보여주고.
오케이. 진서. 야, 집중하라고.
얘가 진행 방향 막았으면 내가 이해라도 해. 아, 이렇게 맞은 거면.
해. 해.
와서 맞은 거 바뀌었잖아.
아하.
알잖아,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 왜 안 불어요? 아니, 와서 맞은 거는. 아, 이렇게 해서 타이어 방향 박았는데
아, 진짜 답답하게 하네.
몸으로 날라오는 걸 이거.
아.
맨날 와가지고 씹었어. 아니, 아까 등 뒤에서 뒤로 무는 것도 타이밍을 어떻게 보냐고 안 본다고 그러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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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feree! Referee!
아, 뭘 누가 못해요. 그거 나중에 미안하니까 말해주면
야, 야, 야! 집중해. Referee! 아까, 아! 야, 집중하라고! 아, 이진서! 머리, 머리, 왜 피해! 아, 진짜. 야!
내가 뭐 바운드가 돼가지고 트래핑 비싼 건 말도 안 해.
야, 볼 왜 피해? 왜 피하는 거야? 해, 집중해.
야, 이렇게 돌았지. 누가 이렇게 했어?
봐봐! 아니, 바로, 돌아. 떨어뜨리지 말고 바로 한 번.
같이 먹으라 그래. 아니, 아, 윤결이
아, 야, 나와. 한정원, 너가 뒤로 내려가. 현재문, 너가 오른쪽으로 들어가. 너가 오른쪽. 다시, 다시.
지금 저기 코너킥 약간 봐봐.
야, 한정원, 너가 킥해. 너가 킥하라고.
저기 코너킥.
가, 가, 가!
야, 쟤네 왼발 슈팅도 괜찮다. 그렇지 않아?
너 지금 쟤네 진짜
쟤는 우리는
줘.
야, 내가 아예 골대 안에 있어.
아니, 왼발 슈팅을 잘하면 진짜 우리 태영이 왼발 슈팅 잘해.
태영이 왼발잡이야.
태영이
뒤로 나와. 야, 뒤로 나와. 일로 와.
왼발잡이야.
일로 와.
권태영 양발이야. 아니야, 권태영 걔 뻥 치는 거였잖아. 저거 보니까.
아저씨 양말.
나 오른발.
그래서 네가 타고 이렇게 뺐어야 돼. 왜 당연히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붙인 거는 네가 잘한 거야. 내가 그런 신경 쓰지 말고 다음 게임에 알겠지?
망했. 다행이다. 나이스.
그리고
우리 거, 우리 거. 아, 그러지 마.
저는 진짜 심했지.
아니야, 지문만 찍으면 돼.
동생이야.
우리 목동 종합 경기장 왔어요.
맞아, 우린 골키퍼 뭐야?
나이스. 오, 나이스.
아니!
오,
태영이 좋아. 아,
나와, 나와!
이바란 생각.
아, 역동아. 나 물 마셔야지.
발 벌려.
물 마시자. 마실래?
가까이 있는 거 수비해줘야지. 같이 와, 같이 와, 준우 같이 와. 발 붙이고 던져. 해, 슛! 슛!
작작 되라고.
그럼 나 이때고 마셔도 돼?
머리!
나 입 안 댈게, 입 안 댈게. 입 안 댈게.
바로 체크!
진짜 안 돼? 손 이상 먹고 없는.
말해, 말해!
나 입 안 댈게.
준우!
아니야.
빨라, 빨라, 빨라.
엄청 시원해. 진짜 신호등도 장난치지. 그냥
준우.
내 이름 손이야.
쉽게! 그렇지, 멈추라! 뒤에도 있어! 태훈아, 빨리 벌려! 넘었어, 가! 석준이 가! 석준이 가! 도영이 아래! 오케이!
아, 어디다 주냐고, 권태형.
박태현! 나올래?
아, 우리 팀 지금은.
나가, 나가, 나가!
아, 진짜. 야, 너 우리 팀 욕만 하고 상대편 칭찬만 하는 거야. 야! 할리우드리. 야야야, 이거 그랬어.
해봐,
해봐.
가져와!
슛하라고!
머리 먼저! 또 해, 또 해! 해! 그렇지! 나가! 여기! 여기!
아니야.
아, 진우군!
아, 야, 이 다음 판 이겨야 돼. 이 다음 판 못 이기면 안 돼. 내가 해볼게.
아, 터치! 완전 터치!
최정우!
연결이지, 연결! 동원이 형 나가잖아!
하라고, 최정우! 다져 하라고!
이거 너 들어가면 되잖아. 올려, 올려! 동원이! 넘었어. 나가, 동원이 연결!
너 수비 안 할 거야.
아, 패스, 크로스.
사이드 받아.
받아. 뛰어줘. 아니.
권태영, 심호준 들어가.
저요?
왼쪽 공격, 왼쪽 공격.
지금이요? 좀 몇 분이야?
나가 도희 연결! 연결! 태훈이가 한 번 더 가!
뭐 하는 거야?
내려와서 받아라.
3학년.
태훈! 연결! 주고 빠져! 주고 빠져! 아빠 빨리 가봐. 아, 최석준!
대문이 뭐야?
랩! 최석준!
Referee!
아까 끝까지 안 해?
Referee! Referee! Referee!
아, 이거 진짜 아니죠. 아니, 이거 밀었잖아.
안 돼!
야, 이 씨발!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씨발 울어.
자꾸 몇 번이에요. 이거 확실히 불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연결! 벌려!
아니, 그걸 그렇게. 돈 썼잖아.
최석준!
야, 김시우! 김용환 들어가.
잡았지? 봐. 뛰던가, 드리블 하던가. 뛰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공 잘 잡아놓지도 않고 뛰지도 않고. 벌려, 동원이. 마크하지 말고! 나가지 마, 나가, 나가. 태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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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이.
들어가는 사람 봐, 들어가는 사람.
걸려! 가져가! 가져가!
야, 재문아 받으라고. 해!
대현이가! 대현이가! 아, 대현이 따라가야지! 아니야!
너 나오지 마. 나 들어와줘, 김재야.
대현이! 해! 해! 나가! 아, 오! 대현이 안 받아? 윤우야! 윤우야! 태원이지, 태원이. 지금 상황이 태원이라고. 올려, 올려, 올려! 쌀이 빨리 올려! 올려! 체크, 체크, 체크! 헤이!